2화입니다. 자, 이것도 만들 상자. 문대기도 만들 수 있다. 근데 소리가 왜- 그리고 나무 곡괭이 다다다다. 사다리는 뭔가요? 그냥 짝대기. 이 작대기로 좀 만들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팔, 아, 7, 7, 5, 30, 7, 6, 42, 7, 7, 4, 7, 8, 5, 16. 아, 진짜 8개밖에 못 만드네요? 여기다가 이거는 상자 총 2개 아닌가? 아, 하나밖에 안 만들었구나. 자, 곡괭이를 제가 2개나 만들어놔서 여기를 그대로 이렇게. 오, 석탄 맞다. 다행히 아직 짝대기가 많아요. 뭐 석탄도 많네요. 횃불이 그만큼 맞다는 뜻이, 그만큼 많아진다는 뜻인데. 오, 횃불이 되게 많네요. 횃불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너무 많아요. 이제 없나 봅니다. 이제 여기서 그대로 파주셔야죠. 아, 왜 이렇게 안 캐지니? 돌곡괭이도 만들어야겠다.
석탄이 지금 7개가 있으면은, 석탄이 7개면은 꽤 많은 걸로 아는데요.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어디 한번 만들러 가볼까? 집이 너무 어두워요. 자, 석탄 7개 가능한데요. 아, 28개가 가능해요. 여기다 돌곡괭이가 이렇게. 아, 이 거미줄을 어디서 찾아보죠? 얘 뭐예요? 아, 화로가 필요한데, 아, 이것은 제가 부싯돌을 많이 했거든요. 자, 그럼 일단 횃불을 마이마이 저 위에다간 다 깔아놓겠습니다. 자, 쓰레기통에도 좀 놔줘야겠죠? 혹시나 빠지면은 제가 아이템 다 먹는 수밖에 없으니까. 아, 여기다 못 설치하네요. 자, 이 아이템 제가 횃불을 좀 넣어놓고요. 부싯돌도 넣어놓고. 자, 상자를 좀 더 만들어야 되는데, 상자 보자. 상자가 어디 있지? 화로. 아, 돌멩이가 필요하군요. 조약돌 9, 8개인데? 아, 3개밖에 안 되네요, 조약돌이.
귀신 어디 가서 귀신. 아이 무서워, 빨리 누워. 귀신 어디 갔어? 누워. 누워.
오호, 상자. 상자, 상자. 표지판 하나.
자, 칼이 있죠? 칼도 있으니까 이제 화로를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잠깐요. 아, 석탄만 좀만 있으면은 따지고 보면 조약돌이 필요하잖아요. 이거 캐가면 되지 않아요? 이게, 아, 아니구나. 이렇게 깨고요, 그냥. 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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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자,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아하, 돌곡괭이. 굉장히 빠르죠? 자, 조약돌이 몇 개인가요, 이게? 지금 머리가 너무 잘 돌아가는데. 지금, 자, 화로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화로 좀밖에 못 만드는데. 어째서지? 아, 좀밖에 없구나. 이거 쳐 가져가면 되겠다. 이거. 아, 철괴 있으면 좋겠다. 아, 순간 딱 다이아몬드 나오면 쩔겠다. 자, 30개니까 그냥 가죠, 이제. 뭔가 아까운데 그냥 버려요. 왜 쓰레기니까. 아, 침대도 만들어야 되네요. 어디 보자. 침대가, 아, 여기 있네. 이런 썩은.
보트는 금방 만들 수 있네요. 와, 돌검 오지네요. 횃불 2개.
그만해.
좀만 하고 나갈게요. 자, 사다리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만들진 않을게요. 화로를 하나 더 만들고 어디다 놓으면 좋을까요? 여기를 이렇게 뚫어서. Oh my god. 뭐 돌멩이가 좀 나와서 이럴 땐 돌탱이가 좋아요. 돌탱이가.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기다가 이제 표지판을 만들었어요. 자, 쓰레기 통. 아이씨, 똥이라 쓸 뻔했네. 다음 이름 맞췄다. 어떻게
알았어. 누워. 알았어.
쓰레기.
너 리모컨이랑 어디 갔어? 엄마 핸드폰.
자,
김한결.
네. 오늘 2편은 여기까지.